뭐야, 왜 이렇게 세?
내놔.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콘텐츠는 배틀로얄이고요. 오늘은 부제는 거대 로봇 대 타노스. 네, 제가 타노스가 나오게 됐고요. 거대 로봇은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늘, 근데 오늘 사기적인 템 하나 또 있어. 여기 또띠가 갖고 온 건데, 이 워터 스태프 하면은 엄청난, 딱 우클릭 하면은 hail, 지진 hail이 그냥
보여주세요.
이게 쓰나미. 여러분들 아시죠? 그냥 몰아닥칩니다.
보여주세요.
물대포 여기 나와보세요.
네.
자, 갑니다. 셋, 둘, 하나 해주세요.
셋, 둘, 하나.
아, 뭐야.
자, 보셨죠? 쓰나미 보셨나요?
와.
와, 대박.
와.
아, 잠깐만.
와, 대박 쓰나미.
아씨, 흠뻑 젖어버렸네 여기. 아, 자, 일단은 오늘 이 새로운 뭐야?
와, 쓰나미가.
와,
와, 진짜.
와, 그냥 나 쓰나미. 와, 씨.
와, 쓰나미.
와.
코딱지 좀 그만 날려요.
자, 이거 엄청 빠르네. 예, 엄청 빠르죠, 여러분들. 이것도 이 세 개가 가장 사기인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개를 할게요.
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삐리삐리삐리니에요.
네, 다음.
김저돌, 김저돌, 김저돌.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중원드로이 김저돌, 김두, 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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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아우, 아우, 아우,
나를 사랑해. 하이루 반가 반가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친구, 여러분들의 말동무, 여러분들의 아이돌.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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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하이루 반가 반가 안녕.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신 20년간 1년에 2살씩 먹은 램램TV 대표 아재보이스 은호예유.
오케이, 자, 다음.
안녕하세요. 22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럭키가 램램TV 대표 깨돌이 쫀득이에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다음. 아! 개망했네!
아이! 아, 문어야!
예?
아, 조심하자! 방송 그냥 망할 뻔했어요. 자, 다음.
지가 조심하면 되지, 진짜.
반갑습니다요. 램램TV 대표 과자를 담당하고 있는 간차입니다요.
오케이, 자, 다음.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프레임 똑똑이
귀여운 척하지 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8명이 진행할 거고요.
문어 죽여버릴 거야.
여러분들, 자, 레버를 구해 오시고요.
네.
네.
출발하세요.
출발!
스카이프 온라인으로 해두시고요.
네.
네.
아, 잠깐. 이게 그니까, 난 아직 안 뽑았는데, 여기가 다 터져버렸네. 이 상황을 왜 그런지 모르시는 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녹화하기 전에 갑자기 하늘에서 뜬금없이 메테오가 엄청 떨어지더니 여기를 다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하나 남은 거 다 가져갈게요. 약총? 저는 이거 가져갈게요. 저는 책을 안 뽑아도 되고 저의 오늘 능력은 2번입니다. 2번. 자, 일단 입자. 신발 신고 있어요. 아, 여보세요?
램님 뭐 하세요?
저 왜요? 아, 그때 전화가 안 받아져. 아, 여보세요?
아, 죄송한데요.
여보세요?
네.
아, 갑자기 왜 저희 평화롭게 가고 있는데 왜 갑자기 쏘시는 거예요?
실수.
아, Mistake?
Mistake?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난 갈릭 스테이크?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그럼 난 한우 스테이크.
오케이.
둘 다 빨리 나가주세요. 아, 이러고 하면 안 되지. 혹시 능력 몇 번이세요?
네? 나 몇 번이지?
나 몇 번이지?
저 오드리 헵번. <laughs>
아,
아, 드디어 하다.
죄송합니다. 저 4번입니다.
일단 넌 아니고, 피디는?
저
네 사실대로 말해. 뻥칠라 하지 말고.
로티번? 아, 오케이, 8번이요?
둘 다 아니네. 그럼 가볼게.
음.
어? 나 lucky block이죠?
잠깐만, 오늘 3번이 거대 로봇이거든. 아, 여기 레버 없니? 잠깐만, 원래 레버 있지 않았어? 아씨, 킬러 분식 가야겠다.
잠깐만, 레버를 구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한 방에 안 죽네. 아, 뭐야, 이 자식은. 아, 뭐야, 쟤. 아, 쟤 뭐야? 너가 나 따라오는 거 내 손이 더 빠르지. 자식, 감히 건방지게. <clears throat> 빨리 레버를 구합시다. 아, 잠깐만, 브금이 안 보여. 아, 이 자식들. 쟤 뭔데 자꾸 나 쫓아오냐고. <laughs> 꺼져. <laughs> 아이씨. 아, 레버 다 털어갔네, 옥상. 오, 따라오진 않겠지? 자, 갑시다. 여보세요?
윙, 윙, 윙.
몇 번입니까?
당신의 방송을 방해했습니다. 윙.
뭐야, 몇 번인데?
3번이요.
너 3번, 너가 하면 3번이냐?
예.
오케이, 오늘 너랑 나랑 한 판 뜨는 거구만.
아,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안 돼! <laughs> 바꿔줘!
왜? 어?
바꿔줘! 이거 디스펜서로 한 명 바꿔줘!
왜?
<laughs> 아, 제발 바꿔주세요.
왜? 그거 좋은 거야.
어? 아, 안 돼. 내가 심적으로 불안해. <laughs>
그래? 그럼 또띠랑 바꾸고 와.
아, 뚜띠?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봤다. 도망가자. 2번. 갑시다. 오늘 복어 나오면 복어, 이거 총으로 싸웁니다, 그냥. 슬슬 이제, 이 자식이 아까부터. 아, 미안해, 미안. 아, 뭐야, 이렇게 방해꾼들이. 뭔데 얘는 또 날라다. 아, 늑이 아니야, 저거? 아, 쫀득이야, 이거 누구야? 아, 뭐야, 쟤. 활자. 아, 너무 잘해. <laughs> 느기. 느기 또 캐고 있는 거야, 결국에? PT가 안 바꿔줬나 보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하다니까, 이 자식. <laughs> 자, 10개 하나니까 기회는 총 4번. 40개. 아, 얘는. 아, 얘 나는 거지? 내가 또 깎아버려야겠다, 얘. 나 완전 빠르네? 아, 나 이 자식들 잠깐 느기 전화 좀 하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이게 누구야?
여보세요?
얘 누구야?
야, 저기, 뚜띠가 안 바꿔줬어?
못생긴 버려. 어?
뚜띠가 안 바꿔준대?
아, 뚜띠! 안 바꿔줘! 아, 쪼잔해, 엄청.
그래? 그럼 얘랑 바꾸는 거 어때?
자기는 쓸 줄 모른다고. 예?
어.
초대해주세요.
아, 예, 알겠어. 얘는 좋다고 바꿀 것 같거든?
<laughs> 초대해주세요.
100%? 얘 내가 장담할게. 무조건 바꾼다 할 거야.
예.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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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부정아!
능님이 할 말 있대요.
뭔데?
이 형이 아까 형이랑 나랑 능력을 바꾸래.
무슨 능력인데 너?
어, 나 몰라. 3번 가서 열어봐.
제 거대 로봇. 그 핵 쏘는 거대 로봇.
야, 그걸 왜 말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왜 말해? 아, 가지마.
<laughs> 아, 그러면은, 너가 해, 그냥.
내가 해야겠다. 씨. 아, 그냥 폭파해야지.
운명이야, 운명이야.
어쩔 수 없지. 뭐 타고 뭐 조정 안 되면, 어? 에이, 내 능력이 부족한 거지.
그거 하다 내가 걱정하지 마.
후배형이다, 이거?
네 로봇 하는 순간 형이 죽여줄게.
왜 그래죠?
아, 근데 그 로봇, 그 만들어지면은 걔 주인 없어도 혼자 막 돌아다니고 폭주하는 거 알지?
저번에 학교 특집 그것 때요. 막 움직였잖아.
아, 그니까.
아주 불안하다고, 지금.
<laughs> 걔 핵쏘고 장난 아니야.
아, 아주 심적으로 불안해. 아, 여기 옵시디언.
아니야, 아니야. 형 절대 안 죽을게. 형이 안 죽을게. 걱정하지 마.
아, 형 컨트롤이 있는데.
시청자분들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아, 그러면 컨트롤이 있는데. 걱정하지 마.
아, 20분 뒤에 저 욕먹을 거거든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왜 45개 됐지? 뭐지?
게 있습니다.
엥? 잠깐만, 나 이상한 자막 뜨더니 인벤에 옵시디언이 들어왔는데?
응? 왜?
설마 또.
으씨.
뭐요? <laughs> 뭐?
어? 하늘에서 또 뭐 떨어질까봐.
<laughs> 예, 한번 가봐요, 복어님.
가볼까요? 근데 너 어차피 4번 기회 4번이야. 너 4번 안에 그거 안 나오면 어차피 너 타고 싶어도 못 타. 너는 기본 무기 뭐야? 너는 기본 무기 뭐 나왔어? 샷건 나왔지? 그냥 샷건으로 싸워야 돼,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로봇 싫다며.
싫어. 아, 그래서 샷건보다 로봇이 낫지.
아, 그래?
<laughs> 샷건 이거 안 좋아.
아, 그래? 오케이, 알겠어.
가보, 뽑으러 가겠습니다.
아, 됐다.
아저씨!
왜요?
어때요?
왜요? 왜요?
아, 저 능력도 뭔 줄 알아요?
뭔데? 뭐냐고.
뭐.
아, 아저씨, 저 능력 또 빠따맨이에요.
그럼 바다로 싸우세요. 네 운이 안 좋은 거 어떡하라고요.
그래.
아, 왜 또 빠따맨이에요, 저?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요?
아, 왜 그래요, 저한테?
그럼 능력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저한테 TP 타세요.
대상은 접니다.
알겠습니다.
쟤 뭐야?
빠따로 날릴까요?
어? 죽여버려 그냥.
아니야, 내가 죽이게.
자, 능님하고 예유님 둘 다 서로 능력 교환을 원하십니까?
아, 내 능력 너무 좋은데, 근데? 야, 뭐 어떻게 할래?
저 능력, 아, 둘이 그냥 바꾸는 겁니까? 아무것도 없이?
아니, 뭐.
너는 말 바꾸면 빠따 얘한테 줘야지, 능이한테. 자, 능님하고 예유님 능력 바꾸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야,
저는 무조건 흔쾌히 하겠습니다.
뭐야, 너 나보다 안 좋아?
아, 아니, 나 좋지? 엄청 좋아. 아, 나 솔직히 좋게.
좋아?
빨리 바꾸실 건 빨리 바꿔주세요.
아이, 좀 좋은데, 아이, 바꾸자.
야, 그래, 바꾸자.
아, 좀 좋은데.
내 능력은 빠따맨이야.
바꿔, 바꿔.
먼저 좋은, 아,
아, 나 왜 예유가 자기 능력에 죽는 게 보이냐. <laughs> 어?
내 능력 뭐야?
너 로봇 나왔어.
아, 5번이라고?
로봇이라고. 일로와, 어디가?
야, 나 obsidian.
일로와, 여기 뽑아야지. 어디가? 일로와!
여기 obsidian.
여기 두둥, 두둥.
너 여기야, 여거야.
착, 두둥, 뚱, 두둥.
기회는 4번이거든?
네.
4번 안에 안 나면 근데 로봇 못 타, 너.
아니요! 저는 과학적으로
너 잘하면 빠따보다 진짜 못하는 거 할 수도 있는 거야. 너 기본 무기 뭐야? 너 오늘 이거 들고 싸워야 돼.
저 내 뼈 아니냐?
<laughs> 자, 한번 해보세요.
진짜야. 간다!
아!
아!
자, 원복!
아, 축하드립니다.
원복 나왔고요.
아, 과연 2연복 달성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연복, 연복, 이연복!
2연복?
아! 토네이도! 보고!
아, 이연복!
2연복!
아, 이연복 나왔고요.
저 사냥 안 해요, 사냥?
네!
예?
점프 토네이도!
와, 사면복! 아!
와!
오!
자, 지금 보고, 지금 코스율이 지금 지리고.
와!
아, 잠깐만, 이거 있긴 있어요?
자, 마지막 기회예요. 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긴 있어요?
아, 있어, 있지. 당연히 있지. 확인해 보실래요?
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예. 예, 확인하세요.
저희는 이런 걸로 주작 안 합니다.
뭐야? 여기 봐봐, 안에 봐봐. 있잖아요. 그쵸?
안 보여요. 네, 있네요.
네.
갑니다. 아, 점프 토네이도 뽑기!
와!
아, 오늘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연모!
오늘 뼈쟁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해드립니다, 사연복.
와, 야, 네가 너 잘 바꿨다, 능력.
아, 그러게. 아, 능력 잘 바꿨네.
한 번만, 한 번만.
아니다, 내가 먼저 뽑아볼게. 야, 한 번만 그런 말 남자답지 못하게, 진짜.
어.
아!
와!
어.
아! 죽어!
여기 나 이상한 거.
주모 좀 그만 찾아, 이씨. 여기 주모 누구야?
지금 여기 앞에 있어.
너냐?
<laughs>
예.
야, 이게 무슨 주모야?
제가 주모입니다.
<laughs> 어? 잠깐만.
아,
세 번째!
아.
그거는 저한테 주세요. 제가 회 썰어 드릴게요. 아!
주모!
세 접시요? 세 접시요?
세요.
잠깐. 나 이거, 나도 안 나오면 이걸로 사야 되냐?
네.
이거 한 대로 그냥 몇 대나
안 돼.
녹한다니?
두 칸 만들어요.
맞아봐.
저는 오늘 능력 이거 좋은 거 나와가지고요. 잠시만요.
아, 얘 뭐야? 아,
네, 죽였어요.
너 뭐야?
이거 파워잼.
이게 뭔데?
이거요? 인피니티 건틀렛 그거 구성품.
인피니티 젠이요.
네가 이거 왜 들고 있어?
이거 럭키블럭에서 나오던데요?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내놔.
<laughs>
네?
압수.
에이, 뽑고 맞아 뽑아야죠, 램님.
압수, 압수. 일단 그 주세요. 아니, 이거 없애버릴게. 이거는 불공정해. 그치? 예유야? 어, 잘했어.
어? 림님!
응?
봤어, 나.
뭘?
이걸.
와, 씨, 사륜 아니냐?
예, 형님.
아, 알겠어, 알겠어.
야, 문호야.
예, 형님.
그래, 너 믿거든? 여기서 운이 제일 좋은 애가 내가 보기에는 문호라 생각해.
예.
아니요, 저예요.
저요?
아니요, 접니다.
아, 진짜 저 한번 믿어, 램님.
아니, 미안한데 넌 좀 빠져,
갑니다!
제가, 램님.
제발. 넌 나보다 운이 안 좋아.
<laughs>
어?
제가 진짜 위기에 닥쳤을 때 뽑습니다.
어, 잠깐만. 코카콜라 맛있다. 오케이, 너!
오케이.
어, 너 한 명 지목해.
뽑아드릴게요.
나!
제 자신을, 예? 저 빼고요?
야!
어, 너 빼고.
저 뛰어!
오케이, 뚜띠가 해.
오케이.
저번처럼 나 여기 뒤에 보고 있을 테니까 뽑고 그냥 아무 말 않고 그냥 가.
저희 뽑고 갈게요.
웃지도 마. 울지도 마.
아, 자, 웃지 마. 아, 자, 웃지 마.
진짜 반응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뒤돌으세요.
오케이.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뽑습니다. 문호님, 카운트 세주세요, 문호님.
아, 또 해.
자, 조작하지는 말자, 진짜.
아, 조작, 조작.
아래,
재밌게 해야 돼.
모자까지는 안 하지.
방송 조작하면 재미없다.
막아놓으면 안
알아, 알아.
그치.
여기 문 하나 또 하나 똑똑 해놔줘.
아, 문?
문.
돼. 예, 문 2개 설치해드려라.
사랑의 문 하나 설치해놔줘.
네, 일단 문 설치 해드리고요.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